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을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시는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오백오십사 쪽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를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무덤을 파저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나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거리로 내려갔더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흐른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흐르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 자식은 봐라.
여호와 보시기에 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다 아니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열한 분의 성도님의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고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모인 제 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보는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의 전반부에 이어 이세벨의 음모를 통한 나봇의 포도원 탈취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기서 아합의 나봇의 포도원 탈취 사건은 아합의 부패한 정치와 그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에 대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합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나님의 경고를 계속 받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의 탐욕을 만족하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을 함부로 죽이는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아합은 사마리아 궁 외에 이스라엘 상하궁으로 불렀던 별궁을 지어 그곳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합이 자기의 왕궁과 가까운 곳에 있던 나봇의 포도원을 자기의 정원으로 삼고자 하는 욕심에 사로잡혔다는 것입니다. 그가 권력으로 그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하였지만 나봇은 기업의 매매를 금하는 율법 때문에 아합에게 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아합은 화냈지만 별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이 사실을 알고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하려고 간교한 음모를 세웠습니다. 그것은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을 하나님과 왕을 모독한 것으로 모함하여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나봇은 결국 아무 죄 없이 심지어 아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의 포도원은 합법적으로 아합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나봇을 죽이고자 하는 이세벨의 음모에 반발을 하기는 그냥 거기에 적극 동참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북이스라엘 왕실을 비롯하여 모든 백성들까지 한결같이 타락하여 죄악의 길로 달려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북이스라엘과 아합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멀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봇의 죽음은 참으로 경건한 신앙인들로 하여금 신앙적 회의를 품게 할 만한 사건입니다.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이러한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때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지금도 이렇게 권력으로 사람을 죽이고 재산을 탈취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공의하신 하나님은 결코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 당하는 이 불합리함을 그대로 두고 보시지 않았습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엘리야 선지자를 바로 아합에게 보내어 아합이 나봇에게 행한 일과 그의 모든 죄를 인하여 아합의 가문이 파멸에 이를 것과 아합과 이세벨에 향한 심판을 선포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세벨의 살인보다 그의 살인의 원인이 된 하나님을 아는 아합의 탐욕을 더 큰 죄로 보심에 주목해야 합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은 엘리야 선지자를 싫어서 자기의 대적자여라고 부르면서 엘리야 어, 대적자여라고 부르면서도 엘리야가 전하는 심판의 말씀에 대해서는 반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보여주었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아합은 엘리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듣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려워서 회개한 것 같습니다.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둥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집안에 임할 처참한 심판 앞에서 겸비, 겸비하는 아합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처벌을 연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사랑이 많으시고 언제든지 회개하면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 그래 이러한 회개의 모습에 대해서는 이십구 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비록 그가 구원에 이를 만한 회개를 아니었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진실함이 있었던 것만은 사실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합에게 가문 전체에 미치는 파멸의 예언만큼은 그의 시대에 이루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개인이나 나라가 견고해서는 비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내릴 심판이 얼마나 철저한 것인가를 강조하시기 위해서 이미 망한 여로보암과 바, 바아사의 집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지하다시피 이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 한때 북왕국 이스라엘 통치하던 왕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왕들을 뿌리 뽑듯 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의 모든 나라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우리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때 권세를 자랑하며 그토록 교만하던 그들이 왜 그처럼 그름이 쓸리듯 완전히 쓸려 땅에서 사라져 버리고 말았습니까? 그들에게 재물이나 권사력이 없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을 보면 이와 정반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평생 남쪽 유다를 비롯하여 블레셋처럼 강대한 이웃 나라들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주 강한 왕이었습니다. 그러한데도 이들이 그토록 쉽게 뿌리 뽑히고 사라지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바로 신앙적 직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먼저 자기들을 세워주신 하나님을 버렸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을 보면 여전히 많은 나라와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단지 외형적인 것들에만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를 강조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역시 남은, 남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지키는 길은 오직 하나님 경외뿐이라고 강조하면서 가르쳤습니다. 시편 일 편에 악인은 겨와 같이 날아갈 것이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기억하는 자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견고하여 항상 푸를, 푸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모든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삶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상황들을 생각하며 개인이든 나라든 진정 이 땅에서 견고히 서는 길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나라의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무고한 나봇의 포도원을 뺏으려다가 거절당하니까 음모를 세워서 나봇과 그의 아들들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합법적으로 차지하였습니다. 그들은 승리의 미소를 띄우면서 그 포도원을 차지하러 갈 때 하나님의 심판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에게 전하였습니다. 자기의 가문이 비참하게 멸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말을 듣고 아합은 마음에 찔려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는 모습을 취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회개한 행동을 취한 것을 보고 그에게 임한 심판을 연기하여서 그의 아들의 세대에서 심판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서 나라가 나라나 개인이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해야 견고히 설 수 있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어떠한 길로 가든 우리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 항상 푸르고 싱싱한 열매를 맺음으로써 진정으로 형통하고 견고한 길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밝혀 보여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상은 죄악이 가득함으로 조금 권력 있으면 다른 약한 사람의 재물을 탈취하려고 하는 탐욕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는 약육 강식의 법칙을 있지만 이 세상을 진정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매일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세상에서 축복의 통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 예배 자리로 나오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기도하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공동체 기도 제목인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한 교구별 릴레이 한 끼 금식 기도에 교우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또한 태신자를 한 명 이상 마음에 품고 찾아가 섬기게 하소서. 또한 환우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회복과 안정을 주옵소서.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과 말씀을 통한 깨달은 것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지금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해서